안녕하세요. 다비드박입니다. 2025년 연초만큼만 시장이 움직이면 참 좋을 듯한 시장이 연출되고 있는 지금입니다. 얼마 만에 연속 상승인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 일단 예상대로 하루 반짝이 아닌 며칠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하루 반짝이 아닌 최소 며칠은 반등하고 시원하게 한번 조정하고 다시 반등을 하며 계단폭이 좀 넓고도 좁은 점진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조심히 예상을 합니다. 전 세계 꼴찌 수준의 한국 증시가 미 증시가 빠져도 나홀로 반등할 수 있는 지난달 예측이 맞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예측이 꾸준했으면 참 좋겠네요. 미국 시장과 가상자산으로 이동한 자금이 당장이 아니더라도 한국 시장이 순차적으로 조금이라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그러한 자금들은 다시 리턴하는 순간이 올 수 있는데 그때는 2차, 3차, 4차 추가적인 상승도 예상을 해보지만 아직은 시장 경제가 눈에 띄게 좋지 않아 지속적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세상 한치 앞을 모르니 더욱이 그러겠지요. 물론 국내 증시는 이미 재작년과 작년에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어 조정을 했고요. 손바뀜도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상승하는 이 한국 시장이 또 이러다 조정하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한 마음을 가지실 텐데 조정합니다. 조정을 하고 잠시 움츠려야 다시 조금 더 멀리 뛰어오릅니다. 너무 앞서서 걱정하는 것도 부질없지만 너무 긍정적인 시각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왕 생각하는 거 성공할 때까지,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릴 때까지는 긍정적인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 어딜 봐도 모든 성공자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뿐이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 좋은 시기든 힘든 시기든 끝까지 투자에 임하면 반드시 좋은 성과가 나올 것입니다. 그동안 투자에서 혹시 잃은 돈이나 손실 난 돈 생각하면 매일 힘들 겁니다. 하지만 잃은 돈은 이미 끝난 돈이고 다시 차근차근 벌어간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잃은 돈 생각하면 아, 그 돈이면 뭐뭐 할 수 있었는데 하는 그러한 아쉬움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멘탈이 좋아질 리 없습니다. 아쉬움을 달래는 시간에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대응 방법을 찾는 게 현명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지는 예측하기 어렵겠지만 보통 전약 후강의 모습이 나온다면 강세장에서 나오는 루틴인데 지금 한국 시장 시그널이 그런 모습이 조금씩 연출되고 있는 듯한 모양새입니다. 너무 쫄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오늘도 제가 드리는 단기 수상한 종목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금일 수상한 종목은 다날입니다. 다날은 최근 하락은 양자 컴퓨터 관련하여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컴퓨터 상용화까지 긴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발언을 하자 가상화폐, 전자결제, 핀테크, 블록체인 테마 관련주인 다날까지 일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정말 요즘 시장은 말도 안 되게 어이가 없이 주가가 움직이는 듯 합니다. 여튼 다날과는 큰 상관은 없고요. 다날 조정은 단기 매수 기회라 생각돼서 이번 주 단기 수상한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다날은 2024년 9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8.8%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41.1%가 증가를 했습니다. 단기 순손실은 55.7%가 감소를 했고요. 다날은 온라인 쇼핑 시장 호조 및 신용카드 PGA 사업 확대 및 계열사 연구개발, 마케팅 등 비용 감소로 인해 이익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날은 휴대폰 결제 내역을 활용한 비금융 데이터를 이용한 신용평가 모델을 개발을 완료했고요. 온라인 쇼핑 시장 성장, 다날, 신용카드 PGA 사업 확대 등에 따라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지만 저는 단기 20일 안에 5% 이상 반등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 단기적으로만 예측하는 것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판단과 결정 그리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전 장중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빠르게 차트를 보고 적정 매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날은 며칠 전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거래가 크게 실렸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봐도 기술적으로 이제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적정 매수 가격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 3,000원에서 적게는 3,150원 그 정도까지 빠지면은 아주 thank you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종가 전까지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 3,220원 정도를 유지를 하면 분할 매수 접근하셔도 됩니다. 1월 3일 날 큰 매집이 이루어졌고 또는 손바뀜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젠슨황 덕분에 매스컴, 이슈, 뉴스를 통한 아름다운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용을 하는 거겠죠. 늦어도 1개월 안에 다날은 한두 번 큰 시세가 다시 나올 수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최소 1년에서 10년 이상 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충분히 알 것입니다. 그리 오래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볼 일도 없겠지만 혹시 본다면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번 주 말씀드린 SY 스틸텍도 1월 2일 날 제가 수상한 종목으로 요 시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빠른 시간에 보시면 알겠지만 급등을 하며 성공을 했는데 이번 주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다날도 빠른 성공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기대를 하며 엄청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무실에서 방 안에서 따뜻하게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